진짜 잘 돼.
루루체체 티비.
안녕, 루루체체 티비의 루피나
첼라예요.
어, 저번에 실패했던 그 철아따를 구독자분들이 알려주신 대로 재도전! 오! 짱구야, 오늘은 성공하겠지?
네, 맞아요. 구독자분들이 알려준 대로 하면 성공할 거예요. 화이팅이에요.
화이팅! 여러분이 알려주신 대로 이 천사점토로 여기 앞에 있는 것들을 만들었습니다. 와! 여기 짱구 모자도 만들었어요. <laughs> 귀엽죠? 그리고 여기 베이스 로션이랑 물이랑 소다랑 넣, 소다랑 넣었습니다. 그럼 저희가 만든 거 살짝 볼까요? 짜잔! 이거는 미니 셀리예요. 그리고 이건 중간 크기 셀리. 짱구는 안 만들었네. 이거는 체라가 만든 케이크예요. 이건 초콜릿 케이크, 이건 녹차 케이크, 이건 딸기 케이크, 이건 모자!
루피나 언니가 만들었어요.
음.
셀리는 아빠랑 저랑 같이 만들었어요.
그러면 이 제 토핑들을 나눠서 철아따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저번에는 채, 체라가 먼저 해서 이번에는 제가 먼저 할게요. 자, 이렇게 토핑들을 준비했습니다. 이제 베이스를 넣고 먼저 베이스를 뿌리겠습니다. 됐어. 자, 이제 부숴보죠. 오! 진짜 잘 돼! 다 모여서 이렇게 좀 모여서 자, 부수고 붓는다. 어, 확실히 잘 되네. 역시 천사점토라는 게 맞구나.
우와, 끈적거려. 우와, 안 섞이네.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따따따. 이거 너무 쫀득거리는데요? 안 섞여! 이제 딱딱하게 해볼게요.
이제 말게요. 음, 끈적거린다. 자, 이제 말, 말자.
끈적거려. 너무 끈적거려요. 됐다. 전 다 했으니 이제 체라 불러올게요. 자, 이제 체라 차례예요. 제가 지금 체라 시작할게요. 자, 이거 밑에 깔아줄게요.
자, 이걸 셀리를. 그치, 그치, 너무 크니까 반 자를게요. 자, 이제 모자도 만든 거 해드릴게요. 후다다다.
저는 이래도 못하겠어요. 그만 끝낼게요. 저희가 잘 못하는 것 같아서 엄마가 도전!
해보겠습니다.
엄마 일단 베이스를 깔아.
베이스 주세요.
눌러.
쉬운 게 아니었어.
음. 우와! 엄마가 하다가 성공했네요? 와, 저희 실패했는데. <laughs> 저희가 실패했기 때문에 더 연습을 하고 성공을 해서 이제 다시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아, 그리고 우리 루루체체 TV 구독과 좋아요 꼭 잊지 마세요. 그럼 안녕!